여러분 안녕하세요. Welcome back to NR Car Reviews. 오늘은 자동차 대신 지상 전력의 핵심 중 하나인 보병전투 차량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K21 보병전투장갑차입니다. 이 장비는 한국군의 현대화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무기체계 중 하나로 빠른 기동력, 강력한 화력, 첨단 방호 능력을 모두 갖춘 세계적 수준의 전투 차량입니다. 오늘은 K21 IFV 위 세부적인 스펙과 특징을 살펴보고 왜 이 차량이 현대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K21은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디펜스가 주도해 개발한 차세대 보병전투장갑차로 2009년부터 대한민국 육군에 본격 배치되었습니다. 기존 K200 장갑차의 후속으로 설계되었으며 전투 중 보병 분대 수송뿐 아니라 강력한 화력 지원을 제공하는 다목적 플랫폼입니다. 차량의 전투 중량은 약 25톤으로 동급의 장비들에 비해 가벼운 편이지만 알루미늄 합금과 복합 장갑을 사용해 방호력과 기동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엔진 성능을 살펴보면 K21에는 두산 인프라코어에서 제작한 750마력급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시속 70km 이상의 속도로 주행이 가능하며 도하 장비를 활용해 수상에서도 시속 7km로 기동할 수 있습니다. 이 amphibious 성능은 한국의 지형적 특성을 고려한 것으로 하천과 호수를 신속히 도하하면서도 보병과 함께 작전을 이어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지상 기동 능력에 그치지 않고 합동 작전에서 기동성을 극대화하는 요소입니다. 탑승 인원은 조종수, 사수 지휘관을 포함해 최대 12명까지 수송할 수 있으며 이는 보병 한 분대를 완전히 태워 전장에 투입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차량 내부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작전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했으며 충격 완화 좌석과 NBC 방호 장치까지 갖추어 화생방 환경에서도 작전이 가능합니다. 무장 체계를 보면 K21의 가장 큰 특징은 40mm 기관포입니다. 이 무기는 보병이나 장갑차뿐 아니라 저고도에서 비행하는 항공기까지 타격할 수 있으며 분당 300발 이상의 발사 속도를 자랑합니다. 또한 동축으로 7.62mm 기관총이 장착되어 근거리 제압 임무에 효과적입니다. 필요시 대전차 미사일도 장착할 수 있어 전차급 장비에 대한 대응 능력까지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무장 조합은 보병을 단순히 수송하는 것을 넘어 공격적인 임무 수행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방호력 또한 뛰어납니다. K21은 복합 장갑을 채택하여 30mm급 기관포탄에도 견딜 수 있으며 측면과 후면 방호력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추가 장갑을 장착할 수 있는 모듈형 설계로 작전 환경에 맞춰 방호 수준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폭발 반응 장치와 연막탄 발사기까지 갖추어 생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전투 차량이 단순히 화력과 기동성만으로 평가되지 않고 방호력 역시 핵심 요소라는 점에서 K21은 균형 잡힌 성능을 보여줍니다.
전자 장비와 전투 체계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K21은 디지털 사격 통제 장치를 탑재하여 낮과 밤 전천후 작전이 가능하며 열영상 장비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를 활용해 정밀한 사격이 가능합니다. 전장관리 시스템도 탑재되어 다른 아군 장비들과 데이터를 공유하고 실시간으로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은 현대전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K21은 단순한 보병 전투 차량을 넘어 하나의 지상 지휘 플랫폼으로도 기능할 수 있습니다. 기동성과 화력 방어력의 균형 덕분에 K21은 다양한 작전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제공권이 장악된 상태에서 보병을 신속히 투입하는 작전은 물론이고 적기갑 세력과 교전하는 상황에서도 전차와 협력하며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반도의 산악지형과 하천이 많은 환경에 최적화된 설계 덕분에 한국군의 전술적 유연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K21의 개발은 단순히 무기체계의 도입을 넘어 대한민국 방위산업 기술의 성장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례입니다. 국산 장비로서 높은 성능을 발휘하며 동시에 해외 수출 가능성까지 열어두었습니다. 이미 여러 국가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향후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됩니다. 종합적으로 K21 보병전투장갑차는 기동성, 화력, 방어력, 네트워크 전투 능력까지 모두 갖춘 균형 잡힌 전투 차량입니다. 보병 수송이라는 기본 임무를 넘어 전장 전체에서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하며 이는 한국군의 전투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NR Car Reviews에서는 K21 IFV 스펙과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은 자동차 리뷰를 주로 다루지만 이렇게 군사 장비와 첨단 기술이 적용된 플랫폼도 함께 소개하며 기술 혁신의 세계를 여러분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리뷰가 K21의 중요성과 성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참여가 저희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